안녕하세요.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입니다. 오늘은 저소득층 차상위계층, 기초생활수급자, 만 65세 이상 고령자에게 연 최대 40만원의 특별 혜택을 지급하는 제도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. 이 정보는 좋은 정보이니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누가 신청할 수 있으며 어떻게 신청하는지 지원금액과 신청 방법 등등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보다 빠른 정보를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바로 이동통신비 감면제도인데요. 이동통신비 감면제도란 사회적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가계통신비 부담 완화를 위해 통신요금을 감면해주는 제도인데요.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지원 대상을 보겠습니다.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, 기초연금 수급자, 장애인복지법에 의한 장애인, 국가유공자, 단체 및 시설이 지원 대상이며 그럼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. 기초생활수급자 중 생계의료급여수급자는 기본 감면 26,000원 및 통화료 50% 감면되며 월 최대 33,000원이 감면됩니다. 주거교육급여 수급자는 기본 감면 11,000원 및 통화료 35% 감면으로 월 최대 21,500원이 감면됩니다. 차상위 계층은 기본 감면 11,000원 및 통화료 35% 감면으로 월 최대 21,500원이 감면됩니다. 기초연금 수급자는 기본료 및 통화료 50%가 감면되며 월 최대 11,000원이 감면되며 그리고 장애인 국가유공자 단체는 국내 음성통화료 35%가 감면됩니다. 신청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신분증을 지참하고 주민센터 또는 통신사 대리점을 방문하거나 인터넷 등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. 오늘은 오늘부터 저소득층 차상위계층 만 65세 이상 고령자 모든 노인 기초연금 수급자에게 연 최대 40만원의 특별 혜택을 지급하는 제도에 대해 정보를 드렸습니다. 신청해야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신청하셔서 전부 지급 받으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